제가 96시간 굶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안 믿는 사람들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6일 굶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믿기 더 힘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24시간 혈당 측정기를 몸에 부착해가지고 음식을 먹게 되면 이게 혈당이 치솟게 되거든요.
알코올로 소독하고 연속 혈당 측정기를 부착했습니다. 부착은 전날 미리 해뒀고요. 과연 7일 동안 굶으면 우리 몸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이 센서가 이렇게
함께 보시죠.
오늘 10월 13일 월요일 8시 23분 이제 이걸 먹고 일요일까지 굶게 됩니다.
그렇게 아침 식사를 마치고 영상 편집을 하려 했습니다. 그런데 자극적인 음식과 쇼츠에 너무 중독돼 있어서 요즘 도무지 일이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챌린지는 그 악순환의 고리를 끊는 게 목표이기도 합니다.
제가 요즘 몸에 안 좋은 음식을 진짜 많이 먹고 살았거든요. 확실히 혈당 조절이 잘 안 된다고 느껴지는 게 뭐냐면은 지금 점심 한번 굶었다고 혈당이 쭉 떨어졌어요. 제가 항상 이 시간에 밥을 막 먹으니까 밥 먹고 나서 맨날 간식 먹고, 근데 진짜 이 식욕이 먹고 싶은 욕구가 계속 올라오긴 합니다. 아까 한 30분 전부터.
또 진짜 힘들었던 게 이거 하기 바로 전에 10,000칼로리 먹기 챌린지를 했거든요. 그거 편집하느라 와 진짜 정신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계속 혈당이 낮은 상태로 머물러 있고 힘들거나 이러진 않거든요. 아직 첫날이라서 그렇겠지만, 근데 다만 이제 먹고 싶은 뭔가 생각이 계속 올라와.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자꾸 뭘 주워 먹을 것 같은데. 진지 잡수세요. 할아버지 혼자 드세요.
전 이걸 빼야 하거든요. 그리고 저녁엔 편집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14일 2일째 아침이 밝았고요. 사실 오늘 제 생일이에요. 그래서 생일 때 <laughs> 단식, 웃기네. 생일 단식. 혈당은 계속 저혈당 상태로 계속 있고 아마 오늘이 첫 번째 고비가 오지 않을까. 일단 바로 인바디 재놓고 영상 편집할 게 너무 많아요.
체중은 한 1.8kg 정도 빠졌고요. 오전엔 편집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30분인데 배가 고프긴 해요. 꼬로록 꼬로록 거리고 배가 고픈데 하나도 힘들진 않고, 그 다음에 놀라운 게 집중이 진짜 잘 됩니다. 집중이 엄청 잘 돼요. 원래 이틀 걸릴 양인데 오늘 하루에 끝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래서 사람들이 단식을 좀...
또 단식할 땐 다이어트 영상 국룰이죠. 근데 미스터비스트는 30일 단식 챌린지를 했더라고요. 와, <laughs> 미친 거 아니에요?
미스터비스트는 30일 굶기를 도전을 했는데 14일 때 포기를 했네요. 근데 이제 미스터비스트 같은 경우에는 전문 의료진이 있다 보니까 이제 컨디션 안 좋을 때마다 검사 받으면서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개인 유튜버기 때문에 그럴 수가 없어서 그렇게 길게는 당연히 못하고.
결국 오후에는 컨디션 저하가 시작됐습니다.
피곤하네. 좀만 자겠습니다. 오, 좀 추워지고 슬슬 힘 빠지는 느낌이 조금씩 들기 시작했습니다. 5시 12분에 잠 깼습니다. 그리고 혈당은 계속 저혈당 상태로 머물러 있고요. 컨디션은 뭐 엄청 나쁘고 그러진 않은데 힘이 안 나 있는 상태? 힘이 쭉 빠져 있는 상태?
지난 일본 여자친구 만들기 실패하고 요즘 틈날 때마다 일본어 공부하고 있습니다. 공연 준비 때문에 노래 연습도 했는데 와 진짜 힘이 안 나더라고요.
지금 약간 손발이 저릿저릿해요. 노래 좀만 불러도 지금 그렇게 됩니다. 와. 그리고 힘을 딱 주려고 하면 갑자기 힘이 안 들어가 이렇게 풀리는? 그리고 유튜브에서 음식 영상 딱 나오면은 침 나오고 <laughs> 배 꼬르륵거리고 막 몸이 엄청 반응해요 지금. 장난 아닙니다. 와. 가보자고.
이게 뭘까요? 그리고 점심에 또 미친 짓을 꾸미러 한강으로 갔습니다.
제가 다음에 도전하려고 하는 컨텐츠가 인라인 스케이트 타고 부산 국토종주거든요. 또 연습을 좀 하려고 이거 중고로 산 거예요. 선수용이어가지고 브레이크도 없고 바퀴가 진짜 엄청 큽니다.
초등학교 때 이후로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뭐 그냥 일단 타보는 거죠.
와, 진짜 엄청 미끌거려요 이거. 이거 말이 안 된다. 오씨. 이렇게 양쪽으로 꺾여요 발이. 발목이 진짜 아팠거든요 여기 올 때. 아, 이 송충이 진짜 미치겠네. 맞아.
그래도 힘들게 한강까지 나왔는데 그냥 포기할 수 없어서 좀 연습해 보려고 했습니다. 내리막은 일단 공포 그 자체였고요.
내리막길 이거 그냥 잡고 이렇게 가야 돼.
근데 한 손에 카메라 들고 있어서 한 손으로 내려가는 힘을 버티질 못했습니다. 결국.
야, 잠깐만. 미쳤다. 이거 훈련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수십 번은 넘어질 뻔한 것 같아요. 그래도 1시간 정도 연습을 했어요.
이거 진짜 연습 많이 해야 되겠네요. 와, 내리막길이 감당이 안 됩니다. 슉 내려갔는데 멈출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앞에 장애물 나타나는 순간 그냥 그대로 박치기 하는 겁니다 이거. 그래서 브레이킹하는 연습부터 좀 하고 하면은 못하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집으로 갔는데 좀 많이 지치더라고요.
몸 한번 쓰고 나니까 너무 배고프네요 지금. 아우, 배고프다. 오줌 색깔이 진해가지고 소금을 좀 먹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소변색이 진해지면 전해질이 부족하고 몸에 수분이 많이 부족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
소금이에요, 소금. 제 인라인 타고 들어오면서 아, 내일도 인라인 연습해야겠다 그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지하철에 저혈당 맞고 쓰러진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처 시민분이 다행히 음료 줘가지고 정신 차리신 것 같은데 그게 내 모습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일을 하려 했지만 몸이 급격히 차가워지고 기력이 빠져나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와, 이건 진짜 한계다.
할아버지 진지 잡수세요. 저 아까 점심을 늦게 먹어가지고 제가 뭐 이거 컨텐츠 때문에 지금 단식 중이에요 이렇게 할 수가 없으니까. 원래는 할아버지 저녁 차려드릴 때 같이 먹거든. 못 먹으니까 지금. 아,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침 막 나와요. 후각에 엄청 예민해져 있어요. 아까 반찬 사러 가는 길에 빵집, 뭐 고깃집 이렇게 지나가는데 와, 챗GPT한테 계속 자문을 구하고 있거든요. 저 혹시 위험할 수 있으니까. 소변이 아까 평소보다 되게 진했거든요. 이게 수분과 전해질이 부족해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소금에만은 이 전해질이 충분히 있지 않다고 해가지고 0칼로리에 전해질이 좀 들어있는 포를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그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컨디션은 확실히 활동할 때 에너지가 부족한 게 느껴지고,
또 다른 부작용은 심장이 계속 벌렁벌렁거려서 밤에 잠이 안 옵니다.
현재 4일차 아침 6시고요. 혈당은 계속 저혈당 상태. 확실히 잠을 자기가 쉽지가 않아요. 어제 새벽 1시에 잠들어서 지금 6시에 깼으니까 5시간 잤고, 새벽에도 좀 뒤척이고, 그리고 이게 아침에 텐트를 안 칩니다. 성욕이 없어요. 당장 소고기를 먹어야겠어.
일본어 공부 좀 해보려고 했는데요. 머리가 진짜 멍하고 전혀 안 돌아가더라고요.
뭐라고 인라인이 일본어 공부하다 갑자기 현기증 나고 메스꺼워가지고 한 30분 정도 누워있다가 강아지 산책하고 왔고요. 오늘은 뭐 공연 준비하고 편집하고. 오, 다리 꼬고 있는데 혼자 쥐났어요. 오씨. 으아.
인라인 들고 나왔거든요. 막 인라인을 타려는 건 아니고 어제 타보니까 신발이랑 바퀴 수평이 안 맞아가지고 막 발목이 계속 꺾이더라고요. 어우, 발목 부러지는 줄 알았어. 수평 맞추고 좀 몇 번 공원 간단하게 돌고. 지금 시간으로 따지면 76시간 됐고요. 컨디션은 나쁘지 않습니다. 혈당은 당연히 계속 저혈당이고요. 제가 이 컨텐츠를 하는 이유가 건강하지 않게 먹다 보니까 그 악순환의 고리가 안 끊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한 번에 빡 끊기 위해서 단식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챌린지 유튜버이기도 하고 또 96시간 단식을 했었기 때문에 그거보단 길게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제 6일로 결정을 한 거고, 그리고 이제 챗GPT가 제 주치의예요 지금. 그래서 뭐 이것저것 계속 제 상태에 말해가면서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손떨림이나 시야 흐림 증상이 생기거나 이러면은 이때는 위험하니까 뭐 먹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소며들다라는 걸 하나 구입을 해봤는데 칼로리 0이고 마그네슘이랑 칼륨 이런 전해질이 들어있다고 해요. 광고 아니고요. 엄청 소량 들어있네. 살짝 짭조름? 살짝? 제가 어제 만칼로리 챌린지 올렸는데 누가 근성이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실패를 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살짝 긁혀가지고 7일로 늘리겠습니다. 제가 7일까지 해보려고 했더니 전해질 충분히 보충하면 7일까지 가능하긴 한데 이론상은 가능한데 안전과는 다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선포한 지 5분도 안 됐는데요. 벌써 기력 떨어지고 후회 중입니다. 와, 냄새 미쳤습니다 진짜. 배가 요동쳐요. 진짜 인간의 결심과 의지는 대단한 것 같아. 지금 며칠 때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저길 지나칠 수 있다니.
보컬 레슨 아주 고생스럽게 잘 끝냈고요.
지금 11시 11분이거든요. 제가 아까 8시 반쯤에 너무 졸린 거예요 갑자기. 좀 잤다가 지금 깨버렸어요. 너무 멀쩡해져 버렸어요 지금. 잠 하나도 안 오고 몸이 되게 불규칙해지는 것 같아요. 이제 기력 빠지는 타이밍도 지 멋대로고, 잤다가 일어나니까 또 살짝 회복돼 있고. 이 밤에 뭘 해야 되죠 도대체? 다리 뭐해? 산책할까?
야밤에 딱히 할 게 없어서 강아지 산책 좀 하고 또 다이어트 영상 보면서 버텼습니다. 간에 글리코겐까지 다 써서 최소한의 혈당만 유지됩니다. 이때부터 바로 그 유명한 케톤 에너지 단계에 들어갑니다.
어제 뒤척이다가 한 4시 막 이때쯤 잔 것 같고 이제 딱 96시간이 지났습니다. 5일차 아침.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바디 쟀는데 첫날이랑 비교했을 때 많이 빠졌어요 체중은. 그래서 7일차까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볼게요. 멍합니다.
그냥 힘이 하나도 안 나요.
그리고 아침에 강아지 산책을 하는데요. 갑자기 심장이 아파오기 시작했습니다.
강아지 산책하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네요 지금. 그리고 갑자기 심장이 아파가지고 심장부터 약간 목 라인으로 꽉 조이는 느낌이 들었거든요. 심장 아프다고 얘기했더니 지금 전해질 불균형이나 뭐 저혈압, 저혈당, 탈수 증상 뭐 이런 거일 수 있다 그래가지고 96시간이 훌쩍 지났고요. 이로써 일단 제가 저번에 96시간 단식했다는 건 증명이 됐을 것 같아요. 뇌가 이때부터는 포도당 100%만 쓰다가 케톤을 70% 쓰고 포도당을 30% 쓰는 상태로 바뀐대요.
혹시 모를 저혈당 상황에 대비해 안전을 위해 음료 하나를 미리 구입해 두었습니다. 그래 낮쯤 되니까 체력이 좀 돌아와서 인라인 연습하러 다시 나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어요. 며칠 탔다고. 와, 몸 쓰니까 너무 배고파. 그리고 이제 제가 인라인을 모르다 보니까 그냥 욕심에 빨리 가고 싶어서 스피드 스케이트가 이제 중고에 나와서 샀는데 그게 진짜 고수들만 타는 거더라고요. 발목 힘이 엄청나야 돼. 막 타는데 발목이 좌우로 계속 꺾이는 거예요. 날을 뭐 어디에 맞춰놔도. 그래서 다행히 집에 사촌 동생이 운동하겠다고 옛날에 사놓은 인라인 스케이트가 있었거든요. 저도 이제 초등학교 때 요런 거 발목 딱딱하고 뒷브레이크 있고. 아, 오르막길도 문제긴 하다. 30분 만에 녹초가 됐습니다. 아이씨. 우리 밥 먹을까? 와, 냄새 엄청 고소하다. 게사료도 맛있을 것 같아 지금. 100시간 굶으면 게사료에도 식욕이 올라온다.
할아버지 식사 차려드리면서 식욕 참느라 진짜 고생했고요. 저녁엔 공연장 답사 갔습니다.
지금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걸어다니기가 좀 힘드네요. 아, 물을 먹고 많이 마시고 왔어야 됐는데. 공연장 답사를 왔는데 옥수한강이랑 여기 잠원한강이랑 두 군데가 됐어요. 아, 여의도는 다 잘려가지고. 근데 이 옥수보다 여기가 훨씬 좋은 것 같아. 혹시라도 비 오면은 다리 밑이어가지고 지금 비 오거든요. 그러니까 옥수는 거기 비 오니까 아예 공연을 못 하겠더라고요. 단식 길게 하면은 배 안 고파진다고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거 거짓말입니다. 너무 배고픕니다 지금. 제가 이제 할아버지 식사 챙겨드리고 그다음에 유튜브를 많이 하다 보니까 음식 영상 올라오고 그래서 식욕이 자극돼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거 볼 때마다 입에서 침 엄청 나오고 이제 젓가락으로 반찬 담아드리고 막 숟가락으로 이제 밥 옮겨 담을 때 조금 묻잖아요. 그거라도 빨고 싶어. 좀 웃긴다.
아, 안에 있던 사람에 눈 마주쳤어. 쪽팔린다. 냄새 맡고 있는데 씨. 그리고 집 오자마자 힘이 너무 없어서 바로 주저앉았습니다.
아니, 지금 충격적인 일이 벌어졌는데 센서가 고장났어요 지금.
사실 제 건강 상태나 혈당 변화도 궁금했지만 주장무새들 때문에 기록이 꼭 필요했거든요.
안 돼요. 망가졌어. 아, 다행히 집에 하나가 있었어요. 뭔가 포장이 따가. 오, 왜 이렇게 따가 이거. 너무 얇은데 해가지고 지금 피났어요 안에서. 제가 원래 혈당이 50 밑으로 되면 그만하려 그랬거든요. 이게 좀 너무 들쭉날쭉해요 얘가.
근데 진짜 컨디션이 지 멋대로입니다. 어제 2시간 정도 답사 갔다가 기력 다 빨려서 집에서 30분 기절했다가 11시 때 너무 졸린 거예요. 또 새벽 3시에 깼어요. 새벽 3시부터 지금 한 6시 반까지 2시간 정도 유튜브 보다가 <laughs> 영상 편집하고. 근데 지금 컨디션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눈 좀 침침하고 힘 빠지고 멍하고 손발 조금 저리고 텐트 안 치는 것 말고는 몸에 큰 문제는 없었습니다. 평소처럼 일상을 보냈고요. 저녁엔 보컬 레슨 받으러 갔습니다.
아, 계단 오르내리는 거 진짜 힘들어. 지금은 보컬쌤 애제자분을 만나러 왔어요. 저 공연하는데 코러스 도와주신다고 하셨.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나와도 돼요? 코러스를 도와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세요.
중요하니까.
예쁘시고 노래도 잘하시고 레슨도 진짜 잘하세요. 레슨 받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연락해보세요.
레슨도 받고 과자까지 주셨네요. 아, 이거 지금 못 먹는데 뭔가 에너지를 한번 빡 쓰니까 활력이 좀 나는 느낌이에요 지금. 진짜 평소에 잘 먹고 다니는 그 상태 있잖아요. 딱 그 상태. 인체의 신비다 이건 진짜. 왜냐면 과거 먼 옛날에는 뭐 일주일, 이주일 그렇게 굶어야 될 순간들이 되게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순간에 힘이 없어 봐. 그러면은 뭐 사냥을 어떻게 해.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침에 텐트를 쳤어요. <laughs> 지금 8시거든요. 어제 11시에 잤는데 잠도 지금 깼어요. 중간에 물론 두 번 정도 깨긴 했어요. 심장이 살짝 벌렁거리면서. 근데 금방 잠들 수 있었고 컨디션이 지금 7일차 중에 제일 좋습니다. 방금 인바디 바로 재고 왔는데 일어나자마자 체중이 첫날 70.9kg에서 무려 65.8kg이 됐습니다. 계속 저혈당이고 심지어 지금 50 밑으로 떨어졌어요. 이제 보컬 레슨 받고 와서 고모랑 1시간 정도 수다 떨었는데 너 괜찮니? 막 이렇게 하시는데 오, 컨디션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신기하다고, 아마 네가 평소에 너무 극단적인 콘텐츠를 너무 많이 해서 몸이 그런 극단적인 상황에서 더 잘 적응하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럴만도 한 게 부산 무전국토 종주할 때 단백질바랑 땅콩버터 먹으면서 그 20kg 가방 메고 서울에서 부산까지 걸어가고 백가죽만 남았었잖아요. 9000칼로리 태우고 81.5km 달리면서 그런 것들을 했으니까 몸이 좀 극단적인 상황에서 막 이 새끼 또 지랄한다고 막 열일을 하는 거죠. 이제 주인 잘못 만났다고. 지금 마지막이었어요. 원래 이제 처음 시작할 때는. 근데 제가 살짝 긁히는 바람에 근성이 먼저 보여주겠다고 7일까지 하겠다고 했죠. 오늘 뭐 다행히 컨디션 너무 좋아서
컨디션이 평소 잘 먹을 때랑 똑같이 완벽해서 인라인 스케이트도 타고 무난하게 하루를 보냈어요.
3시간 자고 새벽 2시에 깨버렸습니다. 심장이 좀 아파요. 그리고 지금 어우씨, 제 몸에 무리가 많이 가긴 하네요. 막바지 들어가니까 6시간 남기고 아 참 조금만 더 잤으면 이제 딱 끝나는 건데 한번 버텨보겠습니다. 이제 6시간만 남았으니까. 근데 이렇게 혈당까지 보여주는데도 안 믿는 사람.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아서 넷플릭스 틀어놓고 멍하니 있었습니다.
지금 8시 35분 드디어 끝났습니다. 아, 진짜 이번 주는 세상에서 긴 일주일이었어요. 와, 무슨 한 달 컨텐츠 한 줄 알았어요. 그리고 심장이 엄청 빨리 뛰고 막 심장이 아플 정도로 뛰더라고요. 70.9kg에서 65.2kg.
눈바디도 확실하게 변했고 체지방도 4kg이나 빠진 게 좀 놀라웠습니다.
원래 제가 이 체중이면 보통 체지방률 한 16, 15 요 정도 갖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20%라는 건 체성분이 굉장히 안 좋다라는 뜻이죠. 확실히 살은 운동하면서 빼야 체성분을 좋게 가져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오토파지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몸이 진짜 싹 정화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무리는 많이 갔겠죠. 그리고 다시는 이렇게 긴 단식은 안 할 거고, 이런 걸 안 하기 위해서 이제 앞으로는 좀 건강하게 챙겨 먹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먹고 싶은 걸 아예 안 먹을 수는 없고, 또 이제 가끔 먹방도 해야 되잖아요. 완전히 끊어내지 못하겠지만 그래도 옛날보다 훨씬 더 절제돼서 살아야겠다라는 걸 좀 많이 <laughs> 느꼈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오랜 단식 후에 갑자기 음식을 과하게 먹게 되면은 몸에 진짜 안 좋대요. refeeding 증후군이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죽는 사례까지 보고될 정도로 몸에 무리가 많이 가는 일이라서 미음죽부터 해가지고 천천히 보식해서 몸을 끌어올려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그리고 바로 혈당 측정 안 될 정도로 저혈당으로 떨어졌습니다. 진짜 몸에 한계 끝까지 했네요.